네, 뚜르드앙뜨레 2월 27일. 네, 지금은 저녁 11시 반이고요. 네, 제가 여기 지금 나온 곳은 동작구청 앞입니다. 동작구청 앞에 나온 이유는 동작구청이 있는 곳이 노량진역 바로 앞이거든요. 네, 오늘은 새벽에 동작구 인근 또는 노량진 인근 공시생들이 제일 많은 곳을 한번 돌아보고 그곳에서 그 친구들 또는 공시를 준비하는 분들이 어떻게 사시는지 또는 어떤 생각들을 갖고 계신지 또는 어떤 이야기들을 또는 담았으면 좋겠는지에 대한 의견들을 묻고 또 많은 것들을 생각을 좀 정리하고자 합니다. 제가 그 1박 2일 동안 대단히 강행군을 했거든요. 제주를 잠깐 다녔습니다. 1박 2일 동안. 네, 그 1박 2일 동안 어떻게 되게 빡센 일정들을 보냈는데 그 중요한 시간이고 중요한 일정이라고 생각해서 제주에 다녀왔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제 동작구 노량진역 앞에, 동작구청 앞에서 지금 나가고 있는데요. 제가 차를 갖고 다니지 않겠습니까? 차를 갖고 다니는데 서울시는 주차요금이 너무 비싸서 항상 걱정이에요. 네. 왜 걱정이냐면 차가 애물단지고 짐이고 어디다 버려둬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서울에서 사시는 분들은 어떻게 사시는지 잘 모르겠지만 되게 뭔가 이 동작구청 안에도 보면 주차 단속 차량들이 거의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주차를 단속하기 위해서 다니는 것 같고요. 저는 오늘 노량진에서 또는 동작구에서 오늘 뚜르드앙뜨레 어떻게 보면 지금 현재는 저녁 11시 반이니까요. 27일이기보다는 28일에 시작을 알리고 오늘 새벽부터 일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정의 간략한 얘기를 좀 드리면 오늘 일정은 노량진의 새벽 스케치를 찍을 생각이고요. 또는 그분들과 대화할 수 있다고 하면 약간의 대화를 나눌 거고요. 제가 오늘 명함을 돌리거나 메시지를 좀 전달하면서 내일 28일, 그러니까 2월의 마지막 날인 28일 날 따뜻한 점심을 조촐하게 한 5분 정도와 같이 먹으면서 공시생들이 지금 갖고 있는 문제라고 생각하는 것들, 또는 지금 갖고 있는 애로들, 또는 지금 갖고 있는 어떤 이상들, 그것들을 함께 나눠보고 또 그들의 어떤 메시지를 통해서 저 또한 제가 할 수 있는 노력들을 한번 고민하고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뚜르드앙뜨레 그러면 2월 28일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